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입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 위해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티에스 트릴리온 육 점 오칠 퍼센트에 이백삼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 뒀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초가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티에스 트릴리온입니다. 자, 티에스 샴푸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며 최근 탈모 관련 수혜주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자, 어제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소확행 공약의 일환으로 탈모 치료제를 건강보험에 적용을 시켜야 된다는 공약과 함께 안철수 대선 후보도 탈모약 가피약에 대해서 인하와 가격 인하와 탈모 신약 연구에 대한 개발 지원을 공약을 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하여 자, 탈모 관련 수혜주인 티에스 트릴리온이 오늘 급등 그리고 이연상을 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요, 어제에 이어서 금일도 막대한 수급과 함께 자, 거래량을 확인한 후 제가 이때죠. 이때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연속 상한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티에스 트릴리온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자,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제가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자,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삼삼삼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 사면 삼 일 안에 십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엔 경남스틸 종목 추천드렸고요. 십이월 삼십일부터 지금까지 바닥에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삼삼삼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삼 일 안에 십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무료로 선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삼삼삼 문자 보내주세요. 자, 비덴트 오늘 보실 텐데요. 구 퍼센트 마감으로 지금 종가를 끝냈습니다. 자, 여러분 많이 고생을 하실 텐데 여러분 힘내시고요. 자, 아래 번호로 숫자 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매 타점과 시나리오까지 자, 대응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내용을 보시면요. 자, 비덴트 일별 주가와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그래도 자, 프로그램, 프로그램 매수세와 그리고 외국인 매수세가 보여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결국 상승의 기회는 분명히 분명히 있다. 자, 기회는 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희망 자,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악재가 바로 뭡니까? 그렇죠. 일월 십칠일 자, 삼백오십억의 전환사채 물량이 풀리는데요. 자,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자, 공시를 보시면요. 삼백오십억 원이죠. 백억 원, 백, 이백오십억 원, 총 삼백오십억 원이라는 돈이 한 주당 칠천 원에, 칠천 원 값에 시장에 매도가 됩니다. 바로 상장일이 일월 칠일인데요. 자, 이러한 전환 청구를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매도를 할 수 있지만 포인트는 뭐다? 전환사채 물량요. 매도 기간이 이 영업일 전에, 전에 매도를 할 수 있다는 점을, 한마디로 일월 오일부터 매도가 됐다, 되고 있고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 일월 오일, 일월 육일까지 매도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삼백오십억 원 어때서 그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현재 비덴트 시총이 일조 삼천억 원에서 현재 팔천오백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자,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매도를 했다는 건데요. 현재 사채꾼이 칠천 원, 칠천팔십칠 원에 그리고 이만 이천삼백 원인 자, 일월 오일 가격을 비교를 해보면요. 백, 천백십칠억 원이란 돈이 삼백오십오억 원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만큼 사채꾼 수익이 자, 이만 이천삼백 원에 팔았을 경우에는 일월 오일 기준으로 칠백육십이억 원이란 돈을 회수를 해갔다. 그리고 시장에 풀리는 돈이 결국에는 천백억 원, 한마디로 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이 매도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악재가 이미 어떻게 반영이 될 만큼 됐다. 그죠? 십 퍼센트, 그리고 이때도 자, 여기에 대해서 십 퍼센트. 결국 계속해서 물량이 떨어지고 있다는 건 전환사채 물량에 대한 자, 공포, 공포와 자, 두려움, 그리고 시황, 자, 시황까지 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 재료, 시장의 시황과 동향까지 파악을 해서 안 좋은 자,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미국 시황도 좋지 않죠. 나스닥 삼 점 삼사 퍼센트 마이너스, 그리고 다우산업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 이유로는 바로 에프오엠씨 의사록 결과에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는데요. 자, 에프오엠씨에 따르면은 나스닥이 바로 삼 퍼센트 하락한 이유는 금리, 이천이십이 년의 첫 금리 기간을 크게 올리겠다. 자, 그래서 보유채권 매각 계획을 논의를 했으며 금리 인상 및 대차 대조표를 축소를 암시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생각보다 더 빠른, 빠른 자, 테이퍼링을 진행을 한다라는 소식 때문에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죠? 거기에 더해서 비트코인도 자, 이러한 기술주죠. 자, 기술주 에스앤피 오백을 보시면요, 이런 기술주들이 하락함과 동시에 같이 커플링돼서 떨어지는데요. 팔천만 원까지 육박했던 비트코인 가격도 현재는 오천삼백만 원에 자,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육 퍼센트 이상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비덴트, 바로 빗썸의 빗썸 가상거래소의 최대 주주인 빗썸 비덴트도 하락을 면치 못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자, 흐름의 하락 추세는 바뀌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죠. 자, 왜냐면 일단 금리를 올린다는 거는 자, 시장에 풀린 양적 완화를 이제는 자, 취소를 하고 반납을 하고 돈을 다시 자, 금융 은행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증시, 증시에도 악재 영향으로 끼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돈이나 코인 같은 자산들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락 흐름은 당분간은 이어질 것이다. 이게 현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아셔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요. 자, 바로 비덴트 주가를 보나 아까 코인, 코인 주가를 보다 결국에는 하락폭이 어떻게 엄청나다. 자, 엄청나다라는 걸 볼 수 있죠. 그 말은 뭐다? 하락폭이 자, 큰 만큼 분명히 한 번에 기술적인 반등이 있기 때문에 이 반등의 기회를 자, 노려서 여러분들 평단과 그리고 자, 바로 비중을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탈출 기회가 오기 때문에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그렇죠. 목표가를 설정을 꼭 하셔야 된다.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대로 접근하시면 분명히 수익으로 탈출하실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비덴트 아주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큰 상승을 자, 불러드릴 재료들이 분명히 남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보면 더 갈 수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정 구간을 맞이하면서 이런 악재들, 자, 악재들을 소화하고 있다, 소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만큼 하락이 큰 만큼 반등 기회, 자, 반등 기회가 분명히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현재 주가가 최소점 만 구천 원을 깼기 때문에 자, 큰 양봉, 양봉의 중심선인 만 칠천백 원까지 지지선을 자, 깬다면은 만 사천사백 원까지를 봐야겠지만요. 하지만 이렇게 하락세가 크다는 건 그만큼 한 번 정도의 자, 반등이 분명히 자, 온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정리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시면 오히려 자, 저가에서 살 수 있는 자, 그러한 기회가 자, 오고 있다. 그래서 일 차, 그리고 이 차, 삼 차 이런 식으로 매매 시나리오를 꼭 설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자, 평단 높으신 분들도 타점을 잘 설정을 해야 됩니다. 자, 타점을 잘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본업도 있으시고, 자, 주식의 매매 시나리오, 자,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매매 타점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바로 저 최강진 전문가가 바로 본업이 뭡니까? 그렇죠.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을 자, 나누는 자, 그러한 자, 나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 투자 대회도 다수 입상의 경력으로 이렇게 자, 분석을 하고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무료로 나눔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매 시나리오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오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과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매매 전략까지 제가 여러분들의 시나리오 자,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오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타점까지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문자 주셔서 여러분들 탈출과 그리고 수익 기회 동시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비덴트 나쁜 종목입니까? 아닙니다. 자, 금융위에서 일 년, 일 년 이상 자, 가세, 유예까지 받은 그러한 상황에서 초록뱀 미디어를 통해서 엔에프티 메타 산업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덴트 사업 강화, 그리고 엔에프티 수조 빗썸과 연관돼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황금알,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은 자, 그러한 자, 기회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빗썸에 대한 지분, 자, 세력들이 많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금의 흐름이 바로 비덴트로 몰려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가 자, 이러한 현금 흐름 구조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빗썸 홀딩스 코리아를 인수하기 위한 다채로운 기업들이 계속해서 돈을 흘러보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결국에는 어떻게 비덴트 지금 현재 낮은 가격일 수 있기 때문에 원래 투자는 위기 속에 큰 돈을 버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기회에 잘 매매 시나리오 전략 세우셔서 제가 드린 자, 매매 전략 그리고 매매 타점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오 차까지 매매 시나리오 잡아드릴 테니까요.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그냥 숫자 오만, 자, 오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힘드실 텐데 꼭 탈출하시고요. 지금부터라도 저와 같이 평단 낮춰 가시면서 매매 시나리오대로 꼭, 꼭 위기에서 벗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시기 때문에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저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힘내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깜짝 퀴즈입니다. 배우 이정재와 정우성이 이 대 그리고 삼 대 주주로 있는 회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최근 넷플릭스 고요의 바다까지 제작한 회사인데요. 자, 일 번 아티스트 컴퍼니, 이 번 엠피, 삼 번 컴투스입니다. 자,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단타 참여 일주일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